안녕하세요, 리뷰스타입니다. 또 아침이 밝았네요. 영상이 항상 아침에 시작하기 때문에 항상 깨지지 않네요. 월요일 아침에 너무 피곤해요. 월요병은 모두에게 있는 고질병이지요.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몸무게를 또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8.65. 오늘은 될 수 있으면 필라테스를 가려고 해요. 그리고 평일이니까 1일 1식을 지켜볼까 합니다. 하지만 제가 중간중간에 커피나 이런 걸 좀 많이 먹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 이제 바로 출근 준비를 하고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작심오일 레몬 감탄 워터라는 건데 새로 시작했어요. 사실은 5일 동안 이것만 마셔주는 거거든요. 첫날에는 아침, 점심, 저녁을 소식을 하고 이거와 함께 먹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에는 아침, 점심, 저녁 이것만 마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5일은 또 첫날처럼 아침, 점심, 저녁을 조금만 먹고 이거 같이 먹어주고 하는 5일 다이어트 감탄 워터인데요. 사실 일을 다니면서 아예 굶는다는 건 좀 힘든지라 하루 1일 1식을 하면서 이걸 마셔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부 인사 안녕. 집에 돌아왔습니다. 두부 안녕 인사. 두부는 저를 맞아주고 아이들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해 어서. 지금 집에 돌아왔는데 인바디를 측정했어요. 필라테스에서. 근데 미친 듯이 아이고 살이 쪄서 체지방량이 늘어나서 배가 고픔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녁에는 감탄 워터와 정 못 참겠으면 쉐이크를 하나 타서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바디 측정 결과를 보니 너무 암담합니다. 힘들게 뺐는데 찌우는 건 정말 쉬워요. 몸무게는 솔직히 별로 몇 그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체지방량이 늘고 근육량은 줄고 그다음에 신진대사량이 또 줄어들고 했기 때문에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술을 요즘에 너무 많이 먹었죠. 지금 미친 듯이 너무 배가 고픈데 좀 참아보고 감탄 워터를 마시면서 참아보고 이걸 먹었는데도 배고파서 잠이 안 온다? 그러면 쉐이크를 우유 200ml에 타 먹을 생각입니다. 근데 감탄 워터로 끝내야겠죠? 몸무게와 체지방량이 늘었으니까. 네, 몸무게는 자기 전에 한 번 더 재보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몸무게를 보여드리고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깜짝 놀라셨죠? 몸매 관리도 중요하고 몸무게 유지도 중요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처지고 주름이 생기고 탄력을 잃어가는 피부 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틈틈이 피부 관리도 별도 해주고 집에 기기가 있어요. 고주파 기기가 있어서 기기도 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집에서 뭔가 내가 꾸준히 잘할 수 있는 성격이다, 1일 1팩을 실현하고 계시다 그러면 피부관리 기기까지 사서 집에서 하시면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로 파워블로그 활동으로 거의 한 10년을 했었기 때문에 많은 피부관리 기기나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많이 써볼 기회가 많았는데 기기들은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어요. 꾸준히 관리를 하면 좋은, 원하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피부관리 기기나 아니면 화장품을 리뷰할 수 있는 날이 또 오겠죠? 제가 좀 귀차니즘인 성격인지라 언젠가는 화장품도 꼭 해보리라. 네, 이렇게 팩을 하고 아이들과 좀 놀아줄 생각이에요. 예주가 게임을 좀 하자 그래가지고 보드게임을 하고 이제 잠자리를 들기 전에 몸무게를 재봐야겠죠. 예! 이겼습니다! 오! 엄마 승리!
아, 나 오늘
재율이 한마디. 태주 한마디.
젖었어요.
힘내세요. 다음번에 이기면 됩니다. 예주도 한마디.
저도 좋습니다. 하지만 다음번에 아자 아자 여러분도 저도 한 번 더 해도 이기면 됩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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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자, 아자, 아자! 뽀송뽀송 쪘나요? 팩을 다 하고 아이들과 좀 놀아주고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자기 전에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48.90. 아까 필라테스 학원에서 몸무게 쟀을 때 48.80. 지금 집에 와서 감탄어투 먹고 애들하고 좀 놀아주고 씻고 팩하고 뭐 어쩌고 하는데 48.90. 100g이 또 늘었네요. 인바디 측정 상태를 보고 지금 좌절해서 내일은 정말 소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술 약속이 하나도 없으니까 집에서 소소하게 500ml 캔 두세 개 먹는 걸로 그칠 것 같으니까 이번 주는 소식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몸무게는, 아침에 몸무게는 얼마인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먹은 수분과 날지방, 그러니까 내 몸이 아닌 날지방이 다 빠져나가서 몇 킬로가 나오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면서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꿈 꾸시고 꿀잠! 바이바이.